네, 안녕하세요. 보석준티비의 보석입니다. 오늘은요, 바로 그 설치하면서 뛰는 거 있죠. 요렇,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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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그거 한번 해볼 건데요. 요 세 세트를 다 써볼 겁니다. 그러면은 바로 갑시다. 이게 중간에 실수를 하면 안 되거든요. 아, 이거 마이크 확인 좀 해야 돼. 와, 이거 완전, 완전, 완전 되게, 어휴, 마, 마우스 클릭만 하고 있, 어휴. 네 칸? 몰라, 그냥 가. 아유, 연습할 때는 한 세트 실수 없이 잘 됐는데. 아, 이제부터 다시 가. 에이, 진짜. 여러분들, 이게 제가 연습할 때는 진짜 엄청 잘했거든요? 다섯 세트도 그냥 후루룩 갔는데, 이게 영상 찍는다고 이렇게 돼버렸네요. 만약 여기서 성공을 했다? 뭐야! 제가 저렇게 많이 갔다고요? 만약에 여기서 세 세트 이거를 성공을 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는 <laughs> 다섯 세트를 해보려고 하는데 <laughs> 갑시다. 이게 요거 한 세트 지나고 바꾸는 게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다른 세트로. 아, 완전 <laughs> 아, 아우. 근데 이거 완전 어렵네. 이게 한 세트쯤에는 괜찮았어. 두 세트쯤에도 괜찮았어. 세 세트 할 때 조금 있다가 끝난다는 그, 그것 때문에 더 급히 하게 돼요. 그래서 더 어려워지는 겁니다. <laughs> 와, 열세 개 남았어.
오케이! 좋아요. 좋습니다. <laughs> 와. 어, 잠깐만. 구! 구입니다. 구. 오. 와, 되게 많이 설치됐네. 네, 그래서 오늘은요, 이게, 이걸 무슨 파쿠르라고 하지? 설치 파쿠르? 뛰면서 설치하는 거? 이런 거. 뛰는 파쿠르. 어, 어, 예, 설치 파쿠르라고 합시다. 그거를 한번 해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 좋아요 꾹꾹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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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바이, 바이.